안녕하세요, 뉴헤어 김진호입니다. 예, 머리카락에 대해서 이야기 보는 시간이죠. 네, 오늘도 좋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일단은 머리카락이 생기는 게 제일 좋으니까요. 모발 이식을 기본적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모발 이식을 하고 부족한 부분을 두피 문신으로 채우는 방법이 일단은 제일 좋지만, 모발 이식을 하고 두피 문신을 할 때까지는 한 일 년 정도 사실 결과를 보고 난 후에 하신, 하셔야 되는데, 모발 이식 하시고 두피 문신 하면 요 사이가 너무 길잖아요. 근데 반대로 이제 두피 문신을 먼저 하시면 짧게 하면은 정말 한 한 달 이내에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피 문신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쉬우시면 그때 모발 이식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가 뭐 병합법에 대해서는 많이 어, 발표를 했고요. 애초에 계획을 한다기보다는 저는 한 가지를 먼저 받아보시고, 자, 아시-, 이게 만족스러우시면 여기서 멈추시면 되거든요. 두피 문신을 했는데 어, 너무 괜찮은데? 멈추시면 됩니다. 이것만 하시면 되고, 모발 이식을 했는데 또 너무 괜찮아요. 여기서 멈추시면 됩니다. 근데 애초에 모발 이식을 줄이고 두피 문신을 해야지 보다는 정말 탈모 영역이 넓으면 그럴 수도 있어요. 정말 정수리 탈모가 정말 너무, 근데 정수리 탈모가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그렇게 넓지 않다면 모발 이식으로도 꽤 좋게 할 수 있거든요. 완벽하게야 못하겠지만 꽤 좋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 근데 거기서 이제 만족을 하시면 굳이 두피 문신을 안 받으셔도 되니까요. 모발수 제한이 있거나 수술을 많이 하셨거나 뒷머리숱이 너무 없어서 수술량이 적은 경우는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두피 문신으로 좀 이렇게 보완을 할 테니까 모발 이식수를 줄이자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탈모가 앞으로 진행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좀 아껴서 수술하고 싶다 할 때는 어, 계획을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눠서 처음부터 디자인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발 이식 해보고 먼저 보세요 하는 것 같아요. 뭐 두피 문신을 먼저 하고 마음에 안 드시면 그때 모발 이식을 추가를 하죠. 원인 분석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건데, 정수리 탈모는 특히 남자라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유전성 탈모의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가족 중에 아무도 없을 수가 있어요. 아무도 없을 수가 있는데 유전성 탈모를 격세 유전을 하기도 하거든요. 보통 우성 유전이기 때문에, 우리 우성 유전은 유전자가 하나만 들어가도 발현하기 때문에 보통 세대를 걸러서는 잘 안 나오죠. 그래서 우리 탈모는 다인자 유전이긴 하지만 우성 유전이라 대부분 나타나요. 아빠가 있, 있는데 아들이 없을 수는 있지만 이 계열에서는 보통은 생기죠. 형제 중에 한 오십 퍼센트거든요. 아빠가 있고 엄마가 없을 때 아들이 탈모가 생길 확률은 오십 퍼센트인데, 아버지 때 할아버지 때 발현을 안 하다가 내 때 내가 그 유전을 받는데 나는 이상하게 그게 발현하면은 어 그게 아무도 없지만 나만 나타나는 유전성 탈모가 되는 거죠. 극히 드문 얘기긴 하겠지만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내가 탈모 유전이 생, 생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집안의 탈모 시초가 된 거죠. 이럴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거는 사실 뭐 그렇게 생각, 얘기하는 선생님도 계시지만 저는 그건 좀 확률이 많이 낮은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아마 원형 탈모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수리 부분에는 잘 안 생기긴 하, 정수리 부분보다는 옆머리나 뒷머리에 많이 생기는데요. 처음에 정수리 쪽에도 생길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원형 탈모, 우리가 스트레스로 인해 생기는 동전 모양의 밋밋한 이제 패치, 그 반흔이 생기는 건데, 이거는 일반적인 탈모하고 다릅니다. 솜털도 없고 완전 매끈매끈 하다가 사실 저절로 좋아져요. 그래서 오래되셨으면 원형 탈모는 아닐 가능성이 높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스트레스성 탈모거나 어떤 환경적인 휴지기 영향에 의해서 생기는데, 정수리가 제일 먼저 보여요. 왜냐하면 덮이지 않는 곳이니까. 덮이지 않는 가마가 있는 곳은 정수리죠. 흔히 얘기하는 정수리는 제일 먼저 탈모에 노출되는데, 내가 지금 그런 휴지기 탈모, 또 어떤 다른 유전성 탈모 이외의 탈모지만 다른 데도 탈모가 일어나지만 지금 이 부분만 내가 먼저 캐치를 해서 얘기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요 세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 첫 번째 확률이 아무래도 조금 더 높긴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유전성 탈모일 확률이 높으니까요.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일단 검사를 먼저 한번 받아보세요. 전체적인 탈모 영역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진짜 유전성 탈모 패턴인지를 의사 선생님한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정수리 탈모에 대해서 예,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